산청 한식 순위, 리뷰 점수, 방송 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산청 한식 순위입니다. 20위, 산청약초식당, 852점, 대표 메뉴, 정식, 비빔밥 정식. 19위, 내리식당, 879점, 대표 메뉴, 석쇠불고기, 낙지볶음. 18위, 좋은날, 1051점, 대표 메뉴, 약선장아찌 비빔밥, 한방약선백숙. 17위, 조개골산장, 1094점, 대표 메뉴, 닭백숙, 닭도리탕. 16위, 홍화약초식당, 1122점, 대표 메뉴, 산채비빔밥 정식, 바지락칼국수. 15위, 거림계곡 토종숯불닭갈비, 1141점, 대표 메뉴, 토종숯불닭갈비, 토종닭백숙. 14위, 우천정, 1167점, 대표 메뉴, 산채비빔밥, 파전. 13위, 북어마을, 1201점, 대표 메뉴, 북어찜, 북어국. 12위, 지리산약초장어, 1233점, 대표 메뉴, 장어구이, 더덕구이. 11위, 예담원, 1551점, 대표 메뉴, 산채비빔밥, 매화정식. 10위, 생초모아식당, 1730점, 대표 메뉴, 쏘가리 매운탕, 메기 매운탕. 9위, 타짜오리하우스 본점, 2152점, 대표 메뉴, 오리뿔고기, 들깨수제비. 8위, 송림산장, 2193점, 대표 메뉴, 약선삼계탕, 십전대보 오리백숙. 7위, 동의약선관, 2246점, 대표 메뉴, 약선특한상, 약선수라한상. 6위, 자연촌, 3194점, 대표 메뉴, 흑돼지 숯불생갈비, 숯불양념갈비. 5위, 일신식당, 4266점, 대표 메뉴, 쏘가리탕, 메기탕. 4위, 늘비식당, 4688점, 대표 메뉴, 어탄국수, 어탄칼국수.
3위, 돌담, 5567점. 대표 메뉴, 흑돼지소라찜, 오리떡갈비. 2위, 열매랑 뿌리랑 약초산나물 뷔페, 6374점. 대표 메뉴, 약초산나물 뷔페. 1위, 약초와 버섯골 식당, 8276점. 대표 메뉴, 약초와 버섯 샤브샤브, 한우 불고기 전골. 맛집 탑10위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